십오는 a고 로그 이의 오분의 구는 b일 때 로그 이의 칠십오를 a,b로 나타내래. 자, 여기서 보면은 우선 기본적으로 얘네들은 밑인 로그니까 어, 통일은 돼 있어. 그쵸? 맞아요? 자, 근데 칠십오를 십오와 오분의 구에 대해서 나누기가 너무 힘들다고. 그래서 워낙은 밑이 이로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 이에 칠십오를 소인수 분해하면 얼마야? 삼 곱하기 오의 제곱. 그러면 결국 로그 이의 삼 더하기 이 로그 이의 오의 형태가 될 거야, 얘들아. 그치? 맞아? 그래서 우리 목적은 로그 이의 삼과 로그 이의 오를 먼저 구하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첫 번째면, 두 번째, 여기 있는 값들을 로그 이에 삼, 오, 십오니까 삼 더하기 로그 이에 뭐라고 표현 가능해? 오가 a고요. 얘는 로그 이의 구 마이너스 로그 이의 오는 b. 그럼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이, 삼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나? 그래서 두 수를, 이 두 식을 뭐 해버리면? 더해버리면 얘는 없어지고 삼 곱하기 로그 이의 삼은 a 플러스 b. 그래서 로그 이의 삼이라는 값은 삼분의 a 플러스 b. 그러니까 얘는 삼분의 a 플러스 b라고 갖다 놓으면 되는 거고. 그럼 이번에는 로그 이의 오를 하고 싶어. 그럼 얼마 곱해? 위에다가 이 곱할까? 이렇게? 이, 이, 이. 맞나요? 그래서 얘네들을 뭐 해줘? 빼줘야겠지, 이번에는. 위에다 이를 곱해서 빼주면 얘는 없어지고, 이 로그 오하고 이 곱하기 로그 이의 오하고 로그 이의 오를 더하는 거니까 삼 곱하기 로그 이의 오는 이에이 마이너스 b. 그래서 로그 이의 오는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b다. 그래서 더하기 이 곱하기 삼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b. 그래서 결국 삼분의 오에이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b니까 마이너스 b 이렇게 표현한다고. 그러니까 연립방정식처럼 문제 풀어주는 거고, 대부분의 문제들이 이런 문제들은 진수가 어떤 소수의 형태일 때가 가장 좋아. 오케이?